자, 날씨도 더워지고 오이냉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재료로는 오이, 파, 마늘, 다시마, 겨자, 간장 1스푼, 소금, 식초, 설탕 1스푼, 깨소금, 참기름 2분의 1스푼, 고춧가루 1스푼이 필요하답니다.
우와, 많다.
다 준비가 되었다고요? 그럼 요리를 시작해볼까요? 먼저 다시마를 넣어 냄비에 끓입니다. 참고로 다시마는 혀를 마비시켜 맛에 대한 느낌을 못 느끼게 해서 모든 음식을 달게 느끼게 한답니다. 다시마 국물을 식힌 후 그 국물에 간장, 소금, 식초, 설탕, 깨소금, 마늘, 겨자를 넣어 간을 맞춥니다.
영차, 영차.
잘하고 계시지요? 다음은 오이를 가늘게 채를 썰고 파도 얇게 잘라 냉수에 담가둡니다.
으짜, 으짜, 아자자자자.
자, 다 되었어요. 날씨 무척 더워졌지요?
두고 보자. 나만 시키고.
자, 오이냉국으로 더위를 이겨보시는 것은 어떨까요? 다음은 시식! 자, 시식해주세요.